경우에도 매년 이게 수천억 원의 지금 정부 예산이 지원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뭐 그리고 축구협회 같은 경우에도 연 한 300억 이상의 그런 예산들이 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결산 과정에서도 보면은 대한체육회 또 이 각급 체육회의 여러 가지 예산 운영 사항에 대해서 면밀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축구협회의 그 감독 선임과 관련해 가지고는 문체부에서 감사가 진행되고 있죠.
네, 현재 그렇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아직 현재까지 뭐 일단 협회 꼭 감독 선임에 관한 문제만 감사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동안에 협회 전반적인 문제를 전체적으로 다 짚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이달 9월 달 안에 아마 감사가 종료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축구협회 문제는 이번에 홍명보 감독 선임 문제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그동안 쭉 지적이 되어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작년에 승부 조작이라든지 굉장히 그 중대한 비위 행위자까지 또 기습 사면하는 또 최근에 클린스만 감독 선임과 관련해서 뭐 100억 정도 어떻게 보면 먹튀 논란, 그리고 정말 그 올림픽에 이번에 축구 출전도 못했지 않습니까?
네.
이런 여러 가지 축구협회의 문제점들이 지적이 되고 누적이 되고 있는데도 아무런 그 책임 있는 조치나 또 그런 설명을 안 하고 있다는데 국민들의 분노가 들끓고 있습니다. PPT가 왜 안 되죠 지금? 내 왜 계속 접속 대기 중이지? 다 지금 접속 대기 중. 전체가 지금 안 되고 있어요.
화면은 저기 표출이 다 됐는데 여기만
다 안 나오잖아 지금. 어디 나와 지금?
저기 화면에는
지금 화면에 지금 안 나오고 있잖아요. 이쪽 방송이나 어디 나와 이거 지금 아무도 안 나오는데.
여기만
아니 다 안 나온다니. 다 안 나온다니까.
예, 요.
응? 이쪽 화면에도. 응. 여기가 지금 우리 개인 화면이 전부 다 안 나오고 있어요, 그죠?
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축구협회 비리가 쭉 이어져 왔고, 그래서 그 중에서 이번에 그 홍명보 감독 선임과 관련해 가지고 지금 거의 뭐 축구 팬들뿐만 아니고 국민들의 불만이 이게 폭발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7월 15일 특히 이번에 홍명보 감독 선임과 관련해서는 중대한 절차적인 문제점들이 있었다는 거죠. 이게 자격도 없는 그 전력강화위원회 권한을 자격도 없는 사람한테 그 전력강화위원회 권한을 위임해서 감독을 선임토록 했고, 심지어는 선발 기준에 서류 심사 또 훈련 계획서 이런 평가 방법이 엄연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류도 제출하지 않고 면접도 없이 감독을 선임했다는 중대한 그 절차적인 하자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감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장관님, 그 감사 결과 이게 감독 선임 과정에서 중대한 절차적 하자 또 법률 위반이 발견이 되면은 감독 선임 자체가 어떻게 무효가 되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단은 뭐 법적인 문제나 그 문제가 지적되면 거기에 따른 징계 절차나 뭐 거기에 맞도록 그 절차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감독 선임 문제는 조금 더 그 정무적인 문제라서, 왜냐하면 당장 9월에 지금 시합을 앞두고 있어서요. 그래서 그런 문제는 좀 더 이 축구협회나 관계자들과의 좀 의견이 좀 듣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정무적인 문제를 떠나서 이거는 이제 이 법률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정말 국민 정서와 눈높이도 우리가 심각하게 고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게 7월 15일 날 이 문제를 지적하니까 정말 그때 우리 그 축구 팬들 국민들의 그 호응이 뜨거웠습니다. 제가 국민의힘 소속이지만 심지어는 민주당 조국혁신당 지지자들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지한다. 꼭 철저히 조사해서 비리가 있으면 엄벌해 달라는 요청이 빗발치듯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백한 하자가 발생했으면은 하면은 거기에 따른 책임 있는 조치, 엄벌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관련대에는 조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법률적인 내용들도 치밀하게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그 대한체육회장 얘기 나와 있습니다만 이번에 올림픽 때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치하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번 올림픽 과정에서도 크고 작은 문제들이 계속 좀 이어져 나왔습니다. 먼저 개막식 때 이게 대한민국을 북한이라고 소개했는데 아무도 이 부분에 대해서 사진에 스크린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양궁장에 대규모 참관단을 끌고 갔었는데 오히려 보면은 민폐 그런 응원단이라는 그런 지적까지 받았고 배드민턴 문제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대한사격연맹 같은 경우에도 회장의 그런 황제 의전 문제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은 대한체육회 자체에서 크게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회장님?
<clears throat> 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저희도 지금 여론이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회장님 그 참관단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 그게 이제 진짜 이게 이제 대한체육회 예산 국민 세금을 가지고 참관단을 운영을 하면은 선수들에게 도움이 되는 지원이 되는 또 체육 발전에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들로 구성이 돼서 일정들이 짜여져야 되는데 전혀 체육과 관계없는 종교 인사들 또 무슨 병원 행정원장 이런 분들이 대거 포함이 됐다는 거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리고 그게 이번에만 지적된 게 아니고 2018년 벌써 오래전부터 쭉 지적이 됐는데 개선은커녕 선정 과정도 그렇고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또 대한체육회에 보면 이제 특보단도 있죠 보면은.
예,
그리고 명예대사도 있는데 이분들에 대해서 매년 그 월급이 이제 300만 원에서 800만 원씩 지급이 되는데 그 운영 규정이 보면은 체육회 내규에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선발 과정이나 절차 기준 이런 것들이 아무도 것도 없이 그냥 이 회장님 임의로 임명했다 위촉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일부에서는
예. 의원님께서 지금 지적하신 말씀은 저희도 인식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는 내용이 조금 설명이 필요합니다. 설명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우선 <clears throat> 참관단 문제는 이게 과거 오래전부터 해왔습니다. 해왔고 또 정부의 승인도 받아서 기금으로도 썼었고요. 근데 이 참관단이 확정되게 된 거는 늘어난 거는 이제 통합을 하면서 이렇게 됐습니다. 예, 생활체육회 통합을 하면서 228개 시 군구, 17개 시도가 거의 우리 엘리트 선수들을 양성합니다. 약 한 960개 실업팀 중에서 800여 개를 지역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역에서 이제 우리가 선수를 연봉 주고 키우고 훈련하고 다 하는데 올림픽에 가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야만이 국제대회 이런 공감도 서로 가질 수 있다 해서 이제 확장을 한 겁니다. 확장을 했는데 예산이 뒷받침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체육 단체장님들, 이제 공감을 하시는 단체장님들의 이제 지원으로 이게 이루어지게 됐고요. 관계자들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지금 말씀하신 수협 같은 경우는 올림픽이라든지 국제대회가 있으면은 몇 달 전부터 장어를 1년에 매달 300kg씩 줍니다. 선수들 특식으로. 그리고 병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선수촌에서 웬만한 건 치료를 하는데 밖에 나가서 치료를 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 전문 병원이에요. 거기가 정형외과. 그래서 이제 그 원장님 그리고 후원사들 또 조계종 같은, 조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계종 같은 경우는 선수촌에 저희가 법당과 성당, 교회를 운영합니다. 그런데 다른 단체는 좀 활동이 미미한데 조계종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합니다. 그리고 선수들을 심지어 전지훈련까지 보내줍니다. 예.
그 관계자만 대여섯 명이 가는 것이 정상적으로 볼 수 있겠느냐 그 말씀이고,
과거에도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본인들 돈을 냅니다.
여기 경비에 지원이 된다고 지금 자료
그 종무원들은 자기 돈입니다. 종무원들은 그 스님 한 분하고 전체 조직을 총괄하는 신도의 사무총장은 참관단으로 항공비만 냈고 종무원들은 숙박비, 티켓 다 돈 냈습니다.
전체적인 일정은 아니겠어요?
그건 별도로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모자 역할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임의적으로 임용하고 이런 것들이 회장님의 그런 그 회장 선거 연임과 관련된 그런 고려 아니냐 이런 의혹에 대해서는 참석을.
그 부분에 대해서도요. 명예대사는 과거 수십 년 전부터 해왔고 이 지금 생활체육과 대한체육회가 통합이 되면서 규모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예, 예, 부족한 부분은 보충 질의 시간에
입법 문제라든지 국회, 다음에 서면이나 또 다른 내용으로도 제가 설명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기영 대한체육회장이 제32회 한중일 주니어 종합경기대회 개막식 참석을 위해서 오후에 이석하는 것을 위원장과 여야 간사위원님들께서 양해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위원님들 중에서 대한체육회에 대한 질의가 있으신 분들은 오전 중에 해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하 간사님 의사.